기대된다. 민현이의 선택.
민현 씨가 언급했던 3번.
그렇죠.
아이유를 닮으신 삐순이.
3번.
난 파도가 머물던 모든 말을 다
근데 이분 목소리 맞는 것 같아. 아니야,
자, 민현 씨.
네.
보시니까 어때요?
음치입니다.
아, 음치예요?
네.
왜죠?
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생각 없이 부르시는 것 같은 말씀.
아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리는 대로.
네. 네. 네, 그냥 부르시는 것 같고 입 모양도 조금 어색한 것 같고요.
많이 삐지신 것 같은데요, 3번이? 아, 그래요? 아. 왜 3번, 5번이죠?
그 3번은 초지일관 그냥 첫인상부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어색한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.
느낌이, 처음 느낌이.
그리고 3번은 진짜 100%야.
민현 씨 말처럼 초질관 음치의 느낌이 있어서 그녀는 음치일까요?
진짜 아이유 닮으셨다.
아, 근데 또 긴장하는 거 보니까 진짜 같기도 하고.
실력자야.
실력자 같아.
실력자네.
어떻게 진짜면 어떻게?
내가 실력자랬잖아.
나 아무 말 했어. 나 진짜 아무 말 했어.
몰라요. 내 얘기를 좀 들어.
사실 최근에 좀 촉이 안 맞긴 하거든요.
얘 요새 촉이 별로야.
아, 음치인 것 같아요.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그 촉이 있어요.
아, 진짜 모르겠다.
진짜 모르겠다.
음치입니다.
어떻게 진짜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실력자랬잖아.
나 아무 말 했어. 나 진짜 아무 말 했어.
너의 그 한마디 말도, 너의 그 한마디 말도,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.
근데 민현 씨 촉이 제대로 맞았는데요?
네, 다행이네요.
초반부터.